오늘 성경에 바울 사도께서 디모데에게 복을 빌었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의 복 중에서 특별히 긍휼의 복이 있는 아름다운 새벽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비 세대는 자녀 세대들에게 무언가 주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이 오늘 봉독한 본문 안에서 2절에 보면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믿음 안에서 참 아들이라고 말하면서 아비의 심정을 가지고 편지를 하면서 그에게 주고 싶은 것을 말합니다. 그럼 바울 사도께서 이 디모데에게 주고 싶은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많은 지식을 주고 싶은 것입니까? 높은 지위를 주고 싶은 것입니까? 큰 권세를 주고 싶은 것입니까? 지상의 왕국을 물려주고 싶은 것입니까? 아닙니다. 사도는 아주 좋고 아주 귀한 것, 은혜와 긍휼과 평강의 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네, 바울 사도께서 이제 우리가 신약 성경의 바울 사도의 사도서신을 보통 12개를 그분이 쓰신 거라고 봅니다. 히브리서를 포함하면 13개가 되는데, 히브리서는 사실은 명료하게 바울 사도가 썼다는 근거가 없어요. 그냥 작자 미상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12권을 쓰셨는데, 근데 그 중에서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가 첫 번째, 두 번째 그 서신이 있습니다. 다른 서신에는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는데, 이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에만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디모데전서 1장 2절에, 디모데후서 1장 2절에 그렇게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사도는 디모데에게 편지하면서 긍휼의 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긍휼이 귀하고 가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긍휼의 복이 있을지어다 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이 문체가, 이게 다른 역본에서는 긍휼의 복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하는 기원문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바울 사도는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의 복이 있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왜 은혜와 긍휼과 평강의 복이 있기를 기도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자기가 줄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건 누가 줄 수 있느냐? 오늘 봉독한 본문 2절에 보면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님 아버지께서 긍휼의 복을 주실 수 있습니다. 긍휼의 복을 누가 줄 수 있느냐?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님께서 긍휼의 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긍휼의 복이 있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 곧 우리 주님께로부터 오는 긍휼이 뭐냐? 긍휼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긍휼입니다. 이 원문의 의미도 그렇습니다. 동정하는 마음, 자비로운 마음. 다른 역본은 긍휼 대신 자비라는 단어를 쓴 역본들도 있어요. 우리 말로 번역한 이 한글 성경에 그런 것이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바울 사도께서 이 믿음 안에서 참아들 된 디모데에게 긍휼이 있기를 원하는데 왜 긍휼을 구할까? 그것은 이 아비가 자식에게 느끼는 아주 좋은 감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편 103편에 보면 아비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과 같이, 아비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과 같이 여호와께서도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긴 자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아비가 자식을 보고 긍휼히 여길 때가 언제냐? 그러니까 아버지가 자기 아내가 낳은 자녀가 젖을 먹는 것을 보면서, 자기 어미의 젖을 먹는 것을 그윽히 지켜보면서 저 아이가 잘 자라도록 내가 저의 모든 필요를 채워줄 것이며 내가 이 아이를 위해서 지켜주고 내가 저 아이가 복되게 하겠다. 그게 부모가 먹는 마음 있잖아. 이게 긍휼의 마음입니다. 사도께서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긍휼이 있기를 원하는 이유가 뭐냐? 이거는 어미에게도 긍휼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사야 49장 15절에 보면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겠느냐. 자기가 자기 태에서 나온 아들을 긍휼히 여기는 것 어미의 마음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아기가 태어났을 때 그 아기를 어미가 안고 젖을 먹일 때 이 아이는 뱃속에서 들었던 어머니의 심장 소리를 이 귀를 대고 젖을 먹으면서 듣고, 또 어미는 자기가 탯줄로 양분을 공급했던 그 자녀를 이제 자기 젖을 물리면서 그 젖을 먹일 때 그때 긍휼의 마음이 있는 거죠. 참 이 아이가 잘 자랐으면 좋겠다, 건강하게 자랐으면 좋겠다, 내가 이 아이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며 잘 자라도록 하겠다는 그런 마음, 이거 긍휼의 마음이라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사도는 아버지께로부터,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오는 긍휼의 복이 있기를 구하는 것일까? 그것은 자기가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를 긍휼히 여기고 싶지만은 지금 디모데는 어디 있느냐면 에베소 교회의 담임 목사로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그 돌보던 그 양무리를 이제 디모데에게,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물려주고 자기는 이제 유럽 쪽에 가서 사역을 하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게 거리가 떨어져 있으니까 자기가 돌볼 수 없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거기서 있으니까 어디든지 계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께 그를 맡기는 거죠. 못할 일이 전혀 없으신 하나님께 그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자들을, 하나님 아버지는 어떤 자들을 긍휼히 여기실까? 출애굽기 33장 19절에 보면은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푸지 아니하시고 긍휼히 여길 자들을 긍휼히 여기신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긍휼히 여길 자라고 그러는데 어떤 자들을 긍휼히 여기시느냐? 시편 103편에 보면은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 이 경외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을 알아야만 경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거룩한 두려움으로 그를 공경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 이게 경외죠. 경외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이사야 55장 7절에 보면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시느냐? 악인은 그 길, 불의한 자는 그 불의를 버리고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면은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죄된 삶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온 자들을 긍휼히 여기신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긍휼히 여기시느냐? 경외하는 자 긍휼히 여기시고 주께로 돌아온 자를 긍휼히 여기시는데, 구약 성경에서 그렇게 긍휼히 여기셨던 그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십니다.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분께서 마태복음 5장에 보면 예수께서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 가르쳐 이르시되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긍휼히 여기면 너희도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럼 우리가 긍휼히 여겨야 될 대상이 누굴까? 예수님의 동생 유다는 유다서 1장 22절에 보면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떤 의심하는 자들이라고 그러면은 신앙적 회의를 생각하고 싶은데, 여기서 얘기하는 어떤 의심하는 자들은 도덕 폐기론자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1세기에 어떤 사람들이 있었느냐면은요, 예수님을 믿으면 죄사함을 받았어요. 근데 죄사함을 받았는데 과거의 죄, 미래의 죄, 모든 죄사함을 받았으니까 우리는 죄와 상관이 없다고 그러면서 이제는 우리가 죄를 범해도 된다고, 그래도 상관이 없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오늘날에도 있습니다. 한국 교회에도. 그게 어떤 사람들이냐면 구원파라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구원파라는 사람들은 그 생각을 가지고, 참 이게 부끄러운 얘기인데, 그 MBC PD 수첩에서 이 부분을 다뤘어요. 근데 그거 보니까 그 여자들과의 불륜 같은 것들이 뭐 거기 그 사람들이 다 증거 수집해 갖고 내니까, 근데 그 사람들은 그러면서도 이게 무슨 죄가 되느냐, 그 사람들은 다 예수의 피로 속량받은 사람들이라 이렇게 얘기는 하는데, 1세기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었는데 예수님의 동생 유다는 그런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이렇게 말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에는 그것이 옳지 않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지옥에 갈 죄까지 다 용서받은 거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는 죄와 결별을 하고 성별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 맞는 것이지. 그렇잖아요. 베드로 사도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그랬는데, 이 말을 잘못, 복음을 잘못 이해를 해서 죄를 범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라고 그랬느냐? 어떤 자들이냐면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그러니까 어떤 자들을 불에서 끌어내서 구원하라. 그리고 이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지금 이제 앞에 얘기했던 의심하는 자들 다음 절에 이 유다서 동일한 다음 절에 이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육체로 더럽히는 자, 이거 성범죄를 비롯한 그런 범죄죠. 그런 걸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는 말은 그건 범하면 안 되는 죄니까 죄를 두려워하고, 그러면서 그거를 죄를 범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 긍휼히 여기는 마음은 지옥에 들어갈 자들 끌어낼 수 있는 힘이 있는 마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의 복이 있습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임이라. 하나님께로부터 긍휼히 여김을 얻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긍휼을 얻는 방편이 하나가 더 있는데, 그 히브리서 4장 16절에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그러니까 긍휼하심을 얻는 방편이 어떤 거냐? 하나님 앞에 이렇게 새벽을 깨우는 거야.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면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신다고 말씀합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긍휼은 참 좋은 겁니다. 긍휼히 여기심으로 긍휼히 여김을 받는 복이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